아임모니카.
살롱 초이스 같은 경우 조금 거리감이 있더라도 나는 청담동에 있는 살롱에서 이번에 졸업 헤어 메이크업을 받아볼 거야 라고 결정을 했다면 음, 제일 큰 건 연예인으로 나눠서 보면 초이스가 좀 쉬울 것 같아요. 요즘에는 청담동에 있는 살롱들도 워낙 세분화돼서 뭐 아이돌들이 좀 많이 다니는 샵이 있는 것처럼 또 여배우들이 많이 다니는 살롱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뭐 여배우의 어떤 느낌이다 라면 가급적이면 그 여배우들을 좀 많이 담당하는 살롱을 초이스했을 때 훨씬 원하는 결과물에 가깝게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제일 검증된 방법은 후기를 검색해 보는 거는 꼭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거든요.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연예인은 연예인이니까 예쁘겠지, 뭐 나는 일반인인데 내가 그렇게 될까? 근데 사실 전문가의 터치는 진짜 깜짝 놀랄 정도의 결과물을 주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후기들을 좀 보면서 어, 내가 원하는 결과물에 가깝구나, 그런 느낌을 표현해 줄 수 있는 곳이구나 하는 거를 한 번 더 후기로 검색하는 작업을 하고 초이스를 하시면 크게 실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사실 제가 제일 권하는 방법은 맡기는 건 것 같아요. 그리고 아티스트들은 말 그대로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본인을 신뢰하고 선생님이 예쁘게 해주세요 했을 때 훨씬 마음이 좀 간다고 해야 될까? 이게 사람 손으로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제 경험을 비춰봐도 저한테 맞게 예쁘게 해주세요 했을 때 훨씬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에너지를 더 넣어서 진짜 예쁘게 정말 마음에 쏙 드는 메이크업을 해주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믿고 맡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본인하고 싱크로율이 좀 비슷한 어떤 연예인의 이미지가 있다면 그거를 자료로 보여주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인데, 그렇게까지 준비하기가 어렵다면 본인이 추구하는 결과적인 어떤 이미지, 뭐 예를 들어서 지적이었으면 좋겠다, 사랑스러웠으면 좋겠다, 좀 귀염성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어떤 형태감에 대한 이미지를 전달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저는 무엇보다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사진으로 남는 특별한 행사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 있잖아요. 사진으로 남기는. 근데 최근에는 보면 어린 친구들일수록 사진으로 기록을 남기는 날 영상까지도 꼭 남기기 때문에 사진은 사실은 보정도 가능한데 영상은 방법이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꼭 전문가한테 헤어 메이크업을 받았을 때 그날의 스페셜한 어떤 느낌을 내가 두고두고 보더라도 기분 좋은, 아, 이날 내가 이 살롱에 이 선생님한테 메이크업 받길 진짜 잘했구나, 헤어 받기를 진짜 잘했구나, 안 그랬으면 어쩔 뻔, 와, 나한테 이런 여신의 느낌이 있구나 하는 거를 한 번 더 매력적으로 좀 드러낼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사진으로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는 날은 전문가한테 받아보시는 거를 적극 권해요.